십팔 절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laughs> 바랄 수 없지요. 아흔아홉 살 먹는 영감이 여든아홉 살 먹는 할머니에게 어떻게 자식을 낳아요? 그를 자신 있으면 한번 손 들어봐보세요. 아무도 없지 않아요. 바랄 수 없습니다. 그건 인간의 생각이나 이성으로는 막다른 골목입니다. 막다른 골목. 바랄 수 없, 없습니다. 믿을 수도 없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바라고 믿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희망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없을 때는 절대 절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절대 하나님처럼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도 없는데 그냥 바라봤자 그거는 헛수고요. 하나님 약속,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인간으로는 절망이지만 하나님 말씀 속에는 희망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인간적인 관점에 볼 때는 그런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바라고 믿었으니, 즉 하나님 뭐라 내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많으리라 하신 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리라 함이 하나님 말씀 그대로 그는 바라고 믿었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것은 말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도 없는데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거는 허공을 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왔기 때문에 그 말씀에 입각해서 절대 절망이 절대 희망이 되고 불가능이 가능으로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안 하시겠다는데 우리가 혼자서 고집을 부린다고 되는 것은 아니죠. 그러므로 약속의 말씀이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있는 말씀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깨달아지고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설 수 있습니다. 어떤 절망이라도 말씀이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의 죽은 것 같은 것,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예. 그 나이 뭐 백세가 구십구 세 하나님 말씀을 받았으니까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은, 몸이 죽었죠 뭐. 백 살 된 사람이 뭐 숨만 붙어있지 뭐가 있습니까? 사람이 늙으면은 입만 살아있지. 입만. 자꾸 입만 나불나불나불나불 하지. 온몸은 다 죽어버렸어. 다 기운이 식었어. 그러나 요 입에 있는 기운이 열이 올라가면 막 굿바이 그거 가버리는 거야. 아브라함이 그래요. 입만 살았지 뭐 온몸은 다 죽은 거야. 뭐 살아도 살아도 뭐 구십 세 할머니가 뭐 뼈와 가죽만 남았지 뭐 다 끝났어요. 끝장났죠. 그거 안다는 건 그건 절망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소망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다. 뭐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데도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 소망을 가질 수가 있다. 이십 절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의 견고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안 믿고 불신앙하지 않고 말씀에 서서 그거 확신했기 때문에, 절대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 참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요. 그 하나님 말씀을 안 받은 이후 사람들은 보고 지금 미쳤다, 지금 걸쳤다, 지금 완전히 막 돌았다 그러는. 그건 모르니까 그렇죠. 하나님 말씀 안 받은 사람이야. 그러고 남으면 있지요. 다 늙은 영감 할머니끼리 많은 민족의 조상이여, 오, 많은 자식의 의미여. 그러니까 와, 다 미쳤네. 그 보통 돌한 게 아니네. 뭐 말도 아닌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아주 그냥 뼈다귀만 남은 영감이 뼈다귀 남은 할머니 보고 많은 민족의 조상이여, 여주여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볼 때 뭐 보통 연극이 아니죠. 왜? 그들은 말씀을 모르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여러분 그건 참이죠. 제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여의도로 나오기로 결정을 했을 때 나는 하나님 말씀을 받았거든. 하나님께서 세계 최대의 교회를 줄 것이다. 일만 제단을 지어라. 그때 내가 민족제단 일만 제단 했는데 만 명을 수용할 제단을 지어라. 내가 세계에서 최대의 교회를 만들겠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도한 데 받았기 때문에 넓은 데다 우리는 교회 돈도 없지요. 그런데 당회를 열어서 장로님들이 의논하면 장로님들은 모두 다 반대하는 이유는 장로님들은 그 말씀을 안 받았기 때문에. 무리가 아니에요. 그 어려운 그, 이, 저 서대문 시절에 장로님들 말씀을 안 받았으니까 이 거대한 공사를 한다는 꿈도 못 꾸죠. 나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절대 절망해서 절대 희망을 가지고. 근데 그때 장로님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독립문으로 가자 그랬습니다. 독립문. 독립문 그 왼쪽 산비탈에 조그마한 고아원이 있는데 그 고아원을 사가지고서 거기에 한 몇천 명 들어가는 교회를 짓고서 가자. 그때 독립문 고아원 산골짜기에 들어갔으면 박살났어요. 끝났지 뭐 끝났어. 근데 내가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니라, 아이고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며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가난합니까? 이 가난한 성도들을 모시고 이 상태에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때 여의도 여기에 김현옥 시장이 그냥 막 먼지를 날리고 이 모래 둔덕을 세워서 여의도를 만들 때인데 사람들마다 다 비웃었습니다. 저 여의도에 저렇게 만들어가 누가 가겠냐? 그게 아직 마포대교도 없고 어, 거기서 상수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럴 때 여의도로 나오겠다고 결정한 것은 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막 공짜로 주겠다 그러니까. 서울시 시장이 하는 말이 어, 얼마인지 공짜로 줄 테니까 돈은 나중에 내고 아무 사람도 안 들어오니까, 여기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교회라도 미리 들어와야 사람들이 그거 보고 따라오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서울시장에 찾아가니까 조박 얼마든지 가져가라. 몇만 평 가져가라. 몇만 평을. 하, 그때 몇만 평을 막 덜컥 먹었으면 <laughs> 여러분 내가 조금 사기성이 있었으면 몇만 평 먹었어요. 뭐 먹고 난 다음 나는 돈 못 지불하면 지금 못 지불할 줄 알고 그냥 몇만 평 주시오 했는데 너무 과도하게 정직해서 내가 그걸 못 먹었어요. 아무리 계산해봐도 삼천 평 이상은 내가 돈을 지불할 자신이 없어요. 그때 뭐 공짜 땅인데 그때 뭐 삼만 원인가 했어요. 평당에. 그런데 내가 아무리 계산해봐도 삼천 평 이상은 돈을 낼 힘이 없어. 그런데 삼천 평 하시면 아유 삼만 평, 삼만 평 그냥 삼만 평 가져가. 내가 딱 떼줄 테니까. 그래서 아유 시장님 나는 안 돼요. 삼만 평 했다가 내가 돈 못 지불하면 거짓말쟁이 되지 않으니까. 에이, 저렇게 간이 작다고. 오히려 참 시장님이 왜 그래 간이 작냐. 아 이거 또 지어놓고 난 다음 나중에 헌금 거두어서 나중에 달라고 나중에. 그래도 아니야 난 못해요. 나는 나중에 거짓말쟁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때 삼천 평을 사가지고서 요렇게 옹졸합니다. 그때 삼만 평이 다 내리 사서 뭐 여기 온 천지에 뭐 여기 딱. 아유, 음. 지금 내가 생각하면 바보 천치요, 바보 천치. 좀 하나님께 기도하고 좀 하나님이 주신 대로 믿음으로 믿으며 나가지. 그래서 여기에 나온다고 하니까 입 가진 사람은 다 망한다 그럽니다. 우리 교단뿐 아니라 타교단 모두 다. 입 가진 사람은 다 그 여의도 찬바람 부는 들판에 누가 따라가노? 이제는 완전히 망했다. 이제는 조용기 완전히 망했다.
정말로 기로에 섰어요. 그러나 제가 벌벌 떨면서 결정을 할 수 있은 것은 하나님이 민족재단 만 명 들어가는 교회를 세워라. 세계에서 최대의 교회를 세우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교회를 세우려고 하니까 여의도밖에는 갈 데가 없으니까, 우리 힘으로 여의도밖에 갈 데가 없으니까 하나님이여 올 때 갈 데가 없습니다. 저 모래 둔덕이라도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와서 주여 믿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그때 발명한 말입니다. 이 말이 너무나 너무나 답답하니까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근본일척으로 하나님 여의도로 나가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인간적인 감각으로 볼 때는 아브라함이나 사라 한 가지 다 봐서 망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근데 그 믿음이 내 혼자 그냥 막연하게 믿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믿은 것이지 나를 믿은 것도 아니고 환경을 믿은 것도 아닙니다. 어디서 돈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수많은 난관에 처했으면서도 하나님은 이 교회를 짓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럼 하나님 기적이죠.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십일 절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룰 줄 확신하였으니. 예. 왜 능히 이룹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능치 못하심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나니라. 믿음은 드러내서니까 먼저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 대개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할 수 있죠. 이십이 절요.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시니라. 보십시오. 죽은 자를 살리심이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의로 여기십니다. 이런 거창스러운 믿음, 이런 믿음이 하나님 그걸 보고 아, 너 의롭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십삼 절요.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왜 아브라함은 만민의 조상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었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다 의롭다고 해줄 것을 하나님이 대표적으로 표시한 것입니다. 이십사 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브라함, 백 세 된 아브라함 보고 아들을 주겠다는 것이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가 부활한 것을 믿으라고 할 때 이것을 믿는 것이나 똑같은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 위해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했다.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는, 믿으라는 겁니다. 이건 뭐 과학적으로 증명되니까 믿으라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으라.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인 것도 우리 두 눈으로 본 적이 없고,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는 것도 본 적이 없고, 살아나오는 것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눈으로 못 봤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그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은 오케이 오케이, 너 정말 가상스럽다. 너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너가 의롭게 되었다. 그래서 믿음이 효과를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이나 우리 믿음이나 똑같은 믿음입니다. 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습니다. 왜? 백 살 되는 그가 구십 살 된 아내에게서 이삭을 낳겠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바랄 수 없는 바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습니다. 경험적으로도 증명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비웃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은 것입니다. 이 믿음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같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우리 못 보았고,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간 것도 우리 못 보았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우리 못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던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우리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이것을 믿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를 믿고 우리가 한없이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니 하나님이 야, 너 가상스럽다. 내 말을 믿어주는구나. 다른 사람들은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안 믿어주는데 너는 내 말을 믿어주는구나. 내 말을 믿어주는 너는 정말 가상스럽다. 너를 의롭다고 내가 불러준다. 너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해버리고 의롭다고 불러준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 이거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되는지 압니까? 하나님을 안 믿어드리는 것, 하나님 괘씸하게 됩니다. 내가 말을 하는데도 나를, 말을 안 믿어주고 나를 무시하니 넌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나 모든 우리 감각으로 증명할 수 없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모든 사람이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우리는 믿습니다. 누가 뭐라고 말해도 우리는 믿습니다. 까짓것 머리가 두 쪽이 날아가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가상스럽게 되는지 압니까? 이야, 너 참 귀엽구나.
나를 믿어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나를 믿어줘. 야, 너 내 자식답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까 성령을 받고 은혜를 받고 나니까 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그 아들 예수님이 우리 구주인 건 우리는 뭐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제일 처음에 믿을 때가 담대한 믿음의 일보지 믿고 난 다음 너무나 체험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언제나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의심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를 믿는 그 마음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요. 이 세상에 부귀영화 공명을 주고 어떻게 이걸 바꾸겠습니까? 자, 그 다음 이십오 절요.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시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왜? 예수님 부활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왜? 여러분, 죄인이 감옥에 들어갔는데 감옥에 있을 동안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죄를 다 갚고 난 다음 감옥에서 해방되어 나와야 이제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렇죠? 감옥에 있을 동안은 죄인이에요. 그러나 감옥에서 죄를 다 갚고 나오면 이제는 죄인 아니에요. 죄를 다 갚아버렸으니까. 예수님이 죽어서 죽음의 감옥에 들어갔어요. 부활 못하면 우리 죄 못 갚은 거예요. 예수님도 죄인이요, 우리도 죄인이요. 다 절단 강산이에요. 예수님이 감옥 문을 열고 죽음의 감옥 문을 열고 털털 불러 나왔으니까 와, 우리 죄 다 갚으셨구나. 예수님 당신 죄를 가지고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주님이 사흘 만에 털고 나왔으니까 우리 죄를 갚는데 사흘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사흘이 걸렸습니다. 사흘 동안 무덤의 감옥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다 청산하시고 털털 털어버리고 나왔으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를 하여금 죄 용서받고 의롭게 됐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뭐 세상에 어떠한 영웅 혹은 열사라도 어떠한 위대한 종교적 지도라도 죽고 부활 못하는 것은 감옥에 들어가고 못 나온 겁니다. 감옥에 들어가고 못 나와요. 못 나온 거 보니까 죄 못 갚았죠. 죽으면 감옥에는 죄의 값은 사망이니까요. 죄 값으로 다 죽었는데, 아, 감옥에 들어가고 죽으면 감옥에 들어가서 못 나왔는데, 영원히 못 나오는데, 영원히 죄 못 갚았죠. 자기 죄로 죽었죠. 일단 죄를 짊어지고 죄의 감옥인 죽음에 들어갔으면 나와야 죄가 청산됐다는 건 증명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죽었다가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다 죽고는 막 그래서 땡입니다. 땡.
그런데 예수님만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우리가 다 예수 믿으면 의롭게 된 이유가 예수님 부활했기 때문에 내 죄를 다 청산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죄인 아닙니다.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게 되었어요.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처럼 취급을 받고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의인인 것입니다. 따라 말씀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용서받은 의인이 되었습니다. 죄인이 아닙니다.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